워싱턴주 밴쿠버 주님의 교회 남선교회가 지난 7일 포틀랜드 헤론레이크 골프코스에서 네팔 구호기금 모금을 위해 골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골프대회는 오영석 목사의 기도와 한경수 남전도회 회장의 경기 운영 소개 후 시작되었으며 밴쿠버 한인회 이광준 회장을 비롯해 안무실 전 회장, 이응복 전 회장, 정영세 전 회장, 최훈진 전 회장 등 40여 명이 참석해 선교기금 모금에 함께했습니다. 네팔 구호 선교기금을 마련하기 위해 개최된 이번 행사를 주관한 한경수 남전도회 회장은 선교기금을 후원하기 위하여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상품을 증정한 배윤길 행사위원장을 비롯한 성도들과 행사 진행을 도와준 강정일 부회장, 그리고 맛있는 저녁 식사를 준비해준 여전도회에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네팔 지진 피해 복구기금 모금 골프대회에서는 4,000불이 모금돼 지진으로 상처를 입은 네팔 국민들에게 선교기금으로 보내지게 되었습니다.